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상하 좌우 방향 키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총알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객체 literal을 사용해서 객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draw에서 보시면 녹색 원을 표시를 할 때 생성된 객체의 XY 사이즈 키를 사용해서 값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 녹색 원을 표시를 하고 그리고 왼쪽 오른쪽 상향 하향 방향키를 눌러서 플레이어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스피드는 3으로 초기화되어 있죠. 자, 그리고 XY 좌표 값이 캔버스 범위를 넘지 않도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bullets 배열 요소에 대해서 역순으로 반복 처리를 하는데 bullets 배열은 빈 배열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서 bullets 배열이 생성될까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bullets 객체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bullet 객체를 push method를 사용해서 bullets 배열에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XY 좌표는 플레이어의 위치 좌표와 동일하게 설정하고요. 사이즈와 스피드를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마다 bullets 배열 요소는 하나씩 추가가 될 겁니다. 그리고 draw에서 보시면 for문을 사용해서 bullets 배열에 대해서 역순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 게임의 예제에서 설명드렸듯이 배열 요소를 splice method를 사용해서 삭제를 할 때 배열 처리는 역순으로 처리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빨간색 원으로 총알을 표시를 하고요. 그리고 Y축 좌표값의 스피드를 뺄셈 누적함으로써 위쪽 방향으로 이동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알이 캔버스의 상단을 넘어서는 경우 splice method를 사용해서 bullet 요소, 즉 해당 bullet 요소 한 개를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